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은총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일용할 양식과 안식처를 주시며 또한 오늘도 영혼의 양식과 저희 심령의 안식을 주시기 위하여 이 시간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천한 것일지라도 주님이 기히 쓰시면 선한 일에 예비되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믿사오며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모든 불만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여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썩어질 양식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영생하는 양식을 위해 살라고 하신 주님, 천국의 소망을 두고 주님을 위해 일해야 할 저희들이 오나 오히려 세속의 분주함 때문에 주님의 일을 소홀히 했던 저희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의 일을 귀히 여기며 주님의 일로 인해 분주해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충성하는 충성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와 참자유의 주가 되시는 주님, 죄악의 노예로 병들어가는 이 사회를 건지시기를 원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부정과 부패의 고리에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힘만 있으면 또한 돈만 있으면 무엇이라도 성취할 수 있다는 사상이 이 사회 반전에 걸쳐 너무나 깊이 뿌리 박혀 있습니다. 주권자이신 주님께서 인간의 욕구와 욕망이 헛되고 헛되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권세 앞에서는 인간의 어떠한 것일지라도 지푸라기 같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사회가 부패하고 어둠을 향해 갈수록 교회가 빛과 소금의 사명이 절실함을 깨닫습니다. 이 부패된 사회 전반을 주님의 말씀으로 개혁하고 주님이 다스리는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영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바라봄으로써 얽매였던 삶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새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곡 백과가 무르익은 익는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신앙도 열매 맺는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인정받는 열매 맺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함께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멀어지는 자리가 되지 말게 하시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없는 이 시대에 선지자적 소명을 가지시고 말씀을 외치시는 주님의 사자 우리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롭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증거하시기 위하여 단위에 서셨사오니 한 말씀 한 말씀 외치고 증거하실 때마다 이 자리에 모인 저희 모두가 성령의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수고와 봉사를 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손길들마다 주님의 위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채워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임마누엘 성가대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예배 시종을 주님께 부탁을 드리면서 이 부족한 것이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